안녕하십니까. 카페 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저커피 대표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제 제가 이제 1,000원 가격대에 커피를 파는 곳들이 너무 많아져서 사실 카페 매출이 굉장히 힘들어졌다는 얘기를 좀 많이 했어요. 근데 또 오늘 제가 신문을 보니까 그 이디야가 커피 가격을 인상했다는 그 신문 내용을 봤습니다. 그걸 보고 지금 과연 이디야의 가격 인상이 지금 전체 커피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보니까 어느 정도 가격을 꽤 올린 것 같더라고요. 그 정도 가격 수준이면 주변의 카페들한테 도대체 어떤 영향, 좋은 영향일까 안 좋은 영향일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재밌네요. 이디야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많이 벤치마킹을 해야 되는 그런 카페들인데, 오늘 한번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사부터 볼까요? 이디야 커피 12월부터 가격 인상. 14개 품목의 가격을 10% 인상하는데요. 지금 보니까 아메리카노는 2,800원에서 3,200원으로 400원 올리고, 카페라떼와 카푸치노는 3,200원에서 3,700원으로 500원 인상. 와, 꽤 올리는 편이네요. 14년 10월 이후로 거의 4년 만에 올리는 거네요. 이 정도 가격을 올리는 거. 자, 12월 1일부터 올렸죠. 지금 매장 가면 다 그렇게 올린 걸 볼 수 있겠네요. 한번 볼까요? 이 500원씩 올렸다는 게, 500원이란 가격이 사실은 굉장히 그렇게 커 보이지 않지만 실제적으로 커피 시장에서는 굉장히 큰 금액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사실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 100원, 200원만 올려도 소비자들 등 돌리는 경우가 흔합니다. 요즘에는 실제로. 사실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최저임금이 올랐다는 등, 원재료가 올랐다는 등 그런 건 중요하지 않잖아요. 사실 자기가 사 먹는 돈이 얼마가 더 올랐다는 게 그게 더 중요한 거지. 사실 가게 오너가 수익이 얼마가 더 되든 수익이 얼마나 더 나빠지든 소비자 입장에서 뭐가 상관이겠습니까? 자기 사는 게 문제지. 그래서 저는 이디야의 가격 인상이 주는 그런 점을 과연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고, 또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해야 되고, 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봐요. 사실 이디야가 초창기에 어떤 식으로 그 시장에 들어왔습니까? 사실 가성비로 들어왔거든요. 사실 커피 가격 대비 맛이 이 정도면 괜찮아, 이런 수준으로 이제 들어왔었죠. 그게 이제 먹혔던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성장하고 난 뒤에 이제 자본이 들어오고, 한마디로 이제 어떻게 보면 투자를 받으러 갔다가 그 투자회사가 인수를 해서 이디야가 이렇게 또 갑자기 이제 성장하게 된 거잖아요. 자금이 붙으면서 한 수년 전부터는 아마 이 이디야의 모델 자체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굉장히 좀 저가 형태의 이제 테이크아웃을 갔지만 이 자금이 들어오고부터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매장도 크고 좀 약간 프리미엄 비슷한 프리미엄을 좀 흉내내려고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닌 그런 이제 매장으로 지금 좀 많이 탈바꿈을 했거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요즘 보면 좀 약간 10평 미만으로는 잘 카페도 내주지 않잖아요, 이디야가 요즘엔. 아마 요즘 이디야 이제 상담해 보신 분들은 아마 그런 말씀을 많이 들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사실 보면 2000 그러니까 14년도 뭐, 아, 14년 아니라 제가 올 초만 해도, 아, 작년만 해도 1800호점 돌파라는 기사를 봤어요. 그리고 올해 4월 달에 보면 2500호점 돌파라고 했는데, 제가 며칠 전에 그 11월 달인가? 11월 달인가 한 주, 2주 정도 됐나? 그 기사를 보니까 2700호점까지 돌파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뭐 10평이든 뭐 이렇게 뭐 평수에 상관없이 가맹점들 그 출점 제한 있잖아요. 그 출점 제한이 그게 걸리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제는 뭐 저 변방 뭐 이제 뭐 시골에도 이디야가 다 있는데 아마 그 이제 들어갈 자리 찾기가 아마 어려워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 와중에 어쨌거나 자기들이 가성비로 지금 치고 들어와서 스타벅스 옆에 계속 이제 자리를 이제 출점하면서 해왔던 그런 전략들이 이제 과연 먹힐 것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과연 먹힐까? 요즘 같은 경우도 이디야가 그만큼 이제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브랜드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가는 거지, 실제적으로 이디야 그 테이크아웃형 매장에 매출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왜? 저가한테는 당할 수가 없거든. 지금까지 그들이 성장해왔던 모델은 어떻게 보면 가성비라고 표현했지만 그 당시엔 저가였죠. 그 당시에는 저가였지만 2,500원으로 올라가고 2,800원으로 올라가고 지금처럼 3,000원 넘어가고 뭐 이러면 이건 더 이상 저가가 아닌 거죠. 워낙 요즘에 1,000원짜리 막 900원, 1,000원, 1,500원짜리 이런 커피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는 이디야 커피는 이제는 약간 비싼 축에 속하는 거죠. 3,000원 넘어가면 이제 무조건 비싼 거죠, 이제는 그들한테는. 그리고 이디야가 대용량 커피가 아니잖아요. 작은 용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젠 제 생각엔 이디야의 경쟁력이 점점 줄어들지 않을까요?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 이디야가 가격을 올린 게 일반적인 개인 카페라든가 저희처럼 이제 좀 가격대가 비슷했던 그런 카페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사이익이 있다는 좀 생각이 들어요. 주변에 이디야가 있으면. 물론 주변 이디야가 매장이 좀 크고 좀 요즘처럼 이제 앉을 공간이 많은 곳이라 한다면 그렇게까지 타격은 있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테이크아웃형 매장은 조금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이제 반응을 하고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가? 과연 같이 이디야를 따라서 다른 여타의 카페처럼 가격을 올려야 될 시점인가? 아니면 유지를 해서 다른, 그러니까 이디야에 있던 고객들을 끌어와야 하는가? 이런 고민에 이제 빠진 거죠. 이제 저는 지금 몇 년째 제 가격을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 임대료도 저희는 안 올랐어요. 지금까지 이제 계약상 이제 안 올리고 차라리 저는 보증금을 올려줬으니까 보증금을 올려주고 임대료는 안 올랐고 성수점 같은 경우도 계약을 잘 맺어서 저희가 임대료를 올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지금까지. 그렇지만 임대료가 올라간다 해도 뭐 끼케야 이제 10% 올라간다 치고, 그죠? 10% 올라간다 치면 뭐 대부분의 매장들이 한 10만 원 정도 올라간다고 봐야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인건비라든가 기타 이제 부자재 이 비용의 이제 상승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까지 합치면 사실은 가격, 이 매출이 동시에 올라가줘야 되는데 그렇게 못 올리면, 그러니까 매출이 동일하다는 이 가정을 한다 그러면 비용은 올라가고, 그죠? 그만큼 매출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걸 못 올린다 그러면, 매출을 못 올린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가격을 고정시켜야 되는가, 아니면 같이 가격 올려서 기존 고객들을 늘릴 수가 없다면 뭐 기존 고객들한테 얻는 이제 매출액 자체를 올려야 되잖아요. 한마디로 2,500원 받던 거 2,800원 받으면 300원 더 받으니까 그만큼이 숫자가 좀 이제 많아진다 그러면 뭐 한마디로 올라간 비용을 이제 메꾸고도 좀 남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올렸을 때 소비자가 그대로 붙어 있느냐 아니면 딴 데로 가버리냐, 이런 문제에 봉착하게 되는 거죠. 안 그래도 저가 커피 때문에 지금 문제인데 이거를 가격 올린다는 거, 이거는 제 생각엔 쉽지 않은 결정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저는 오히려 이때 유지를 한다거나 유지를 하는 게 제일 낫죠. 저는 이제 가격 할인은 최악의 그 시나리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디야 가격 올린 거. 그래, 니네들은 올려라. 그렇다고 해서 이디야가 과연 그 이제 고가의 커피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뭐 스타벅스라든가 뭐 투썸이든 뭐 그런 여타의 프랜차이즈하고 같은 동급으로 같은 레벨로 과연 손님들이 인지를 할까? 그게 좀 의문이에요. 저는 그게 좀 의문이라고 봅니다. 이 이디야 이 수가 과연 악수가 될까 아닐까? 이거는 저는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워낙 2700호점이라는 그 숫자가 워낙 대단한 숫자이기 때문에 그게 과연 타격을 입을까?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테이크아웃형 매장은 조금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건 결국은 본사는 뭐 좋아지겠지만 가맹점은 과연 그렇게 좋아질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물론 이거 외에도 사실 이디야가 뭐 배달 시장에 진입한다든가 이런 뉴스거리가 있습니다. 이런 배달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이제 강의를 한번 하겠습니다. 따로 이제 제가 이제 좀 모아둔 자료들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 이제 한번 강의를 해볼 생각인데, 과연 배달 이런 걸로 이디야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 문제점을 뭐 타개할 수 있을까? 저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지금 이제 카페를 오픈해 있는 분들이라면 가격을 같이 올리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조금 무리수가 있지 않을까. 물론 매출이 많거나 크거나 매출이 크거나 매장 규모가 좀 되는 분들은 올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 생각은 같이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남들 다 올리고 있기 때문에 올려도 상관이 없다고 보지만, 좀 중소규모의 카페들은 지금 올리는 건 좀 시기상조, 제 생각엔. 그 내년 최저시급이 올라가고 한 중반쯤 되면 아마 웬만한 그 음식점이나 뭐 카페나 뭐 이런 데들이 다 올라가는 분위기가 될 거예요. 그때 올리는 게 저는 낫다고 봅니다. 많이 올리더라도. 아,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그래도 이렇게 오히려 이디야 같이 이제 큰 회사가 나서 주니까 사실은 우리도 올릴 만한 그런 좀 도화선, 그러니까 좀 뭐라 건덕지라도 생기는 거잖아요. 얼마나 고마워요. 큰 데서 움직여주니까. 작은 데서 갑자기 딱 그렇게 500원씩 올려버리면 어우, 망합니다. 망해. 손님도 안 올걸요. 아마 힘든 문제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시장 변화에는 항상 그 귀를 기울이고 있어야 됩니다. 특히 이디야 같은 매장 같은 경우는 좀 개인 카페하고 이 어떻게 보면 이 싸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히려 프랜차이즈하고 잘 안 싸워요. 개인 카페들 걸 많이 먹어요. 이디야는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형 매장한테는 좀 뭔가 급이 딸리는 것 같아. 그런데 이제 테이크아웃 매장이나 뭐 좀 중소규모의 카페들한테는 이게 그래도 고급이라고는 할 수 없죠. 저 가성비 좋은 이디야라고 이제 인지도가 이제 굉장히 많이 형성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디야를 많이 갔던 건데, 지금 가격을 그렇게 올려버리면 좀 약간 무리수가 아니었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오늘 이디야 뉴스 때문에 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